오늘 날짜 알려줘.
오늘은 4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네, 아직도 <laughs> 빠지지 않는 군것질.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특단의 조치로 오늘 인바디를 재고 일주일 동안 좀 조절해가지고 살을 더 빼야 되면은 빼야 되고 이제 군것질 진짜 안 하고 운동을 더 해야 되면은 운동을 더 하려고 오늘 밥 먹고 인바디 재러 갑니다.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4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여러분, D9. 괜찮아요. 괜찮다고 했어요. 저희는 어쩔 수 없는 호르몬의 노예이기 때문에 당연한 거라 했어요. <laughs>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4월 16일 목요일입니다. 지금은 오후 11시 16분입니다.
<laughs> 미쳤어. 나는 진짜 여러분, 저는 진짜 호르몬의 노예입니다.
오늘은 4월 21일 화요일입니다.
4일 남았어요. 이번 주는 근데 진짜 잘하고 있어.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4월 22일 수요일입니다. 지금은 오후 10시 46분입니다.
근데 이거 한 봉지에 145칼로리밖에 안 한다 했는데 제가 유산소 엄청 불태우고 와가지고 거의 500칼로리 소모했거든요. 그래서 괜찮겠지 하고 먹어버렸습니다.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4월 23일 목요일입니다.
그래도 오늘 피티 열심히 받았고 유산소로 거의 600칼로리를 소모하고 와가지고 괜찮겠지 하고 먹어버렸어요.
내일은 디데이 1인 만큼 진짜 탄수화물 완전 최소한으로 죽지 않을 만큼 먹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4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아침을 못 먹어서 괜찮겠지 했는데 오늘 피티 받기 전에 인바디 재기로 했거든요. 디데이 1 인바디 어떨지. 그러면 체수분에서 들키기 때문에 이거 10개만, 딱 10개만 먹겠습니다. 이래서 일부러 제가 인바디 재달라고 했어요. <laughs>
네, 보다시피 바디프로필 찍기 직전에 이 정도면은 제가 어느 정도 식욕 가졌는지 아시겠나요? 제가 좀 다른 사람에 비해 유독 식욕에 대한 호르몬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그래서 막바지엔 정말 식욕 참느라고 정신적 고통으로 스트레스를 엄청 받았었거든요. 오죽했으면 여자의 식욕은 남자의 성욕과 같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친구들 보고 이게 사실이면 남자들 힘들 것 같긴 하다. 나는 여자로 태어나길 정말 잘한 것 같다. 이렇게 막 얘기하고 다닐 정도로 그 식욕 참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불행 중 다행인 건지 제가 밥 종류나 식사류에 대한 식욕은 또 없거든요. 근데 막 바삭바삭하고 달달한 걸 좋아해서 과자를 진짜 정말 엄청 완전 너무 좋아하고 못 참아요. 그래서 식단은 잘 지켰는데 부수적으로 군것질을 엄청 해버렸어요. 그래도 막바지 되니까 초인적인 힘이 호르몬을 그나마 좀 이겨가지고 군것질 양도 많이 줄였었고 이제 막바지엔 군것질 한 만큼 식단을 좀 줄이긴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몸무게와 지방이 빠지긴 하더라고요. 역시 저는 식단 조절이 문제였어요. 하지만 못 먹게 하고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면 더 먹고 싶은 거 아시죠? 저는 그래서 더더더 생각나고 먹고 싶은 욕구의 호르몬이 아주 강하게 뿜어져 나왔던 것 같아요. 지금 바디프로필 끝나고 나니까 이제 먹고 싶을 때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지금 아니더라도 조금 있다가도 먹을 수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당장 못 먹더라도 막 미칠 것 같진 않고 조금 있다가 먹지 뭐 이러면서 좀 먹는 걸 미뤄지더라고요. 다이어트 한다는 강박도 식욕에 대한 호르몬에 엄청 영향을 좀 많이 크게 주는 것 같아요. 저는 좀 참고 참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빵 터지는 성격이기 때문에 치팅을 하게 되면 먹기 전에 막 세팅하고 촬영하고 막 이런 게 안 될 정도로 일단 먹고 봐야 해가지고 제 영상은 먹고 난 후에 영상이 진짜 많아요. 제가 식욕이 어느 정도로 강하냐면 다 씻고 자려고 누워있다가도 이게 먹고 싶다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면 그거 먹을 때까지 잠을 못 자요. 먹을 때까지 그 먹고 싶은 음식만 생각나고, 그래서 그렇게 자려고 누워있다가도 벌떡 일어나가지고 막 모자 눌러 쓰고 사오고 막 그래서 저희 엄마도 종종 새삼 놀랄 정도로 좀 강해요 진짜. 근데 지금은 또 행복한 아가리어터지만 곧 유지어터를 시작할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먹을 수 있을 때 세상 음식 다 먹어야 돼 이러면서 막 일단 먹고 보니까 사실 지금은 배불러서 고통이에요. 기분 좋게 배부르기만 하면서 먹고 싶은데 말이죠. 이래도 저래도 고민인 다이어트. 그래서 제가 이번에 좀 행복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생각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우선적으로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거예요. 제가 최근에 살도 많이 뺐고 헬스하면서 몸매 좋아진 걸 아는 다른 사람들 눈에 살이 좀 쪄 보여도 스트레스 받지 않기로 제 자신과 약속했습니다. 보통 막 누군가를 만날 때 사진과 다르지 않을까 실망하는 심리가 있잖아요. 근데 그게 여기서도 오더라고요. 제가 다이어트 하는 걸 알던 사람들이니까 살크업 중인 지금 그 사람들 만나려고 하니까 좀 민망하더라고요. 하지만 이제는 오로지 제 자신을 위해서, 제 행복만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눈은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도 그렇겠지만 저는 살 빠진 모습을 보면 행복을 느끼고 맛있는 걸 먹을 때도 행복을 느끼고, 근데 반대로 살이 찌면 스트레스를 엄청 받고 먹고 싶은 걸 못 먹는 스트레스도 엄청 심해요. 그래서 이 모든 걸 다 충족할 수가 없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살이 좀 찌더라도 먹는 기간과 먹는 걸 좀 참더라도 다이어트하는 기간을 정했어요. 남한테 어떻게 보일지가 아니라 그냥 매 순간순간 나를 위해서. 다이어트 하는 기간에는 살 빠진 나의 모습을 상상하고 그리고 살 빠지고 있는 나의 모습에 집중해서 먹고 싶은 식욕에 대한 욕구를 좀 다른 걸로 해소시키는 노력을 해주고, 유지어터 기간에는 살찐 제 모습도 좀 사랑해주면서, 유지어터 기간에는 살찐 제 모습도 많이 사랑해주면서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행복하기. 사실 다이어트 하는 이유는 남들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라고 하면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 남들한테 잘 보이는 것도 어떻게 보면 나의 만족이잖아요. 진정한 나의 만족이 무엇인지 좀 생각해보고 매 순간순간 나는 어떤 만족을 원하는지 잘 파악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는 방법을 선택하고 행복한 다이어트를 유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이게 다이어트를 해서 배가 고픈 게 아니더라고요. 밥을 먹어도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배가 고파요. 배고파서 밥을 먹었는데 곧 또 배가 고파져요. 그럼 또 먹어야 돼요. 그냥 계속 배가 고파요. 그냥 배는 계속 고파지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배는 고플 거 살 빼면서 배고픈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Do exercise with me. 함께 운동해요 우리. 뿅!
총 맞은 것처럼.
뿅! Do exercise with me. 함께 운동해요 우리.